와, garbanzo 커리, 병아리콩 커리. 만들기도 쉽고 간단하고 완전 영양 만점. Hola, 병아리콩 커리, 병아리콩 커리를 만들 거예요. 여러분들, 커리가요, 이 인도 향신료가 우리 몸에 영양만 줄 뿐 아니라 암도 낮춰준다 그래요. 오늘은 병아리콩으로만 가지고 커리를 만들 거예요. 커리, garbanzo. 이 병아리콩을 우리 스페인에서는 garbanzo라고 그러거든요. Garbanzo 커리. 마늘, 이게 생강이에요. 생강. 그리고요, 이제는 커민가루 일 티, 강황가루 일 티, 달달한 파프리카가 일 큰술이에요. 그리고 커리예요. 인도 커리 파우더 일 큰술. 여러분들이 커리를 좋아하시면 어, 나중에 추가해보고 이 커리는 더 넣으셔도 돼요. 저는 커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쩌면은 더 추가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쌀컵을 한 컵을 불려가지고 이렇게 이 분, 이 분만 삶아주세요. 말캉하게 삶아야 돼요. 그리고 컷칠리 마른 거예요. 이거 두 개 정도 넣어주시고, 코코넛 밀크 사백 밀리리터, 당근 이분의 일, 파프리카 삼분의 일. 이걸 곱게 갈아줍니다. 올리브 오일을 조금만 추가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삶은 갈반소를 넣어주시고 후추 medio 티스푼, 소금으로 간을 해줍니다. 나긋나긋하게 끓여주세요. 와, 자, 불을 반만 줄여주시고 여기서 간을 좀 보시고, 와우, 간은 조금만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맛있는 멜톤 소금으로. Wow, Good. 아, 반불 줄여가지고 더 끓여줍니다. 와, 와우. 커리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정말 맛있겠어요. 나같이 커리 좋아하는 사람. 불을 아주 약하게 해가지고 한 번만 더 끓여주면 딱 될 것 같아요. 와우. 와, 오케이. 자, 농도가 이 정도면 돼요. 자, 불을 꺼주세요. 잡곡밥이에요. 흰밥을 원하신 분들은 흰밥을 하셔도 됩니다.
와, 와, garbanzo 커리, 병아리콩 커리. 만들기도 쉽고 간단하고 완전 영양 만점. 인도 향신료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Carita de ángel bonita, de piel morena. A mi manera.